우리 영아부와 유치부 친구들은 칠월 매주일 하나님 나라의 정의를 배우며 즐겁고 신나는 하이파이브 찬양 속으로 빠져듭니다.
우리에게 찾아왔네. 자기 몸 희생하며 멋지게 내신 사랑 먼저 본이 되신 이가
칠월 십구일과 이십일, 이십육일에는 유년부만의 특별한 시간, 신나는 성경 탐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구약 속 이야기들을 함께 체험하며 즐거운 여름을 기대합니다.
살아갈 때 우리 삶이 그의 기쁨 되네. 우리가 주를 더욱 노래하고
칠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초등부 친구들은 예배의 기쁨과 말씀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름의 더위보다 더 뜨거운 찬양과 말씀이 기다립니다. 팔월 첫 주 중고등부 비전을 향한 발걸음을 내겠습니다. 북중 접경 지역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걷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고등부는 일본 비전 트립 이후 올해는 북중 접경 지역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걷는 비전을 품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섬기고 사랑할 때 하나님 나라 임하겠네. 우리가 주를 더욱 노래하고 이곳에 함께 모여 찬양하리.
이번 여름 모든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다음 세대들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곳에 가득해.